예레미야 16장 16절에서 18절입니다. 내가 많은 어부를 보내서 이 백성을 고기 잡듯 잡아내겠다. 나 주의 말이다. 그런 다음에 많은 사냥꾼을 보내서 모든 산과 모든 언덕과 바위 틈을 샅샅이 뒤져서 그들을 사냥하듯 잡아내겠다. 내가 그들의 모든 행실을 똑똑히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그들도 내 앞에서 숨을 수가 없고 그들의 죄악도 내 눈 앞에서 감추어질 수가 없다. 그들이 시체 같은 우상으로 내 땅을 더럽히고 내가 그들에게 물려준 땅을 역겨운 우상들로 가득 채워 놓았으니 나는 이렇게 우선 그들의 죄악과 허물을 갑절로 보복하겠다. 아멘. 오늘 본문 바로 앞에서는 회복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는 전혀 다른 말씀을 하십니다. 회복 이전에 거쳐야 할 과정이 있습니다. 범죄하면 바로 회복되지 않습니다. 거쳐야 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16절에 내가 많은 어부를 보내서 이 백성을 고기 잡듯 잡아내겠다. 나 주의 말이다. 그런 다음에 많은 사냥꾼을 보내서 모든 산과 모든 언덕과 바위 틈을 샅샅이 뒤져서 그들을 사냥하듯 잡아내겠다고 했습니다. 어부가 고기를 잡듯이 사냥꾼이 사냥하듯이 유다 백성을 잡아내겠다고 하십니다. 이 말씀은 바벨론 군대가 유다 백성들을 다루는 방법에 대한 비유입니다. 바벨론 군대는 어부가 물고기를 낚아가듯이 유다 백성을 사로잡아갑니다. 포수가 짐승의 은신처를 찾아 사냥하듯이 살육을 피해 숨은 사람들을 찾아내어서 처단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정의로 심판하십니다. 어떤 죄인도 자신의 안전에 대한 막연한 기대를 갖지 못하도록 원천 봉쇄하십니다. 회개 외에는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길이 없습니다. 이는 유다 백성의 죄가 너무 크기 때문에 포로로 징벌하여 망하게 한 다음 일정한 회개 기간을 거쳐 다시 회복시켜 주신다는 뜻입니다. 회복은 철저한 심판 이후에 있는 것입니다. 17절에 내가 그들의 모든 행실을 똑똑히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그들도 내 앞에서 숨을 수가 없고 그들의 죄악도 내 눈앞에서 감추어질 수가 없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켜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죄인이 하나님 앞에서 숨을 수가 없습니다. 죄인들의 죄악도 하나님의 눈앞에서 감추어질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모든 죄가 다 드러납니다. 유다 백성들은 끊임없이 변명하면서 자신들의 죄악을 감추려고 지극히 헛된 시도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고 어디나 계시는 분이십니다. 사람의 모든 행위와 일거수일투족을 샅샅이 감찰하십니다. 그 누구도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죄악을 숨길 수 없습니다. 토트 티함메르는 하나님께서 나를 보고 계신다. 이것이 우리를 죄에서 멀리하게 할 뿐 아니라 덕의 길로 나아가게 하는 구령의 사상이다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나를 아는 사람이 있는 곳이나 교회에서는 경건한 척합니다. 그러나 집단 행동을 할 때나 외국에 가거나 멀리 여행을 하면서는 그리스도인이 아닌 것처럼 은밀하게 멋대로 행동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가 짓는 모든 것을 다 보고 계십니다. 모든 죄를 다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이런 분이심을 알아야 합니다. 18절에 그들이 시체 같은 우상으로 내 땅을 더럽히고 내가 그들에게 물려준 땅을 역겨운 우상들로 가득 채워 놓았으니 나는 이렇게 우선 그들의 죄악과 허물을 갑절로 보복하겠다고 했습니다. 우상을 시체 같다고 하십니다. 시신은 살아있는 사람들이 운반해야 합니다. 시신이 스스로 걸어가지 않습니다. 우상도 그런 것입니다. 사람들이 메고 다니거나 싣고 다녀야 합니다. 우상은 시체와 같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우상은 바보 멍청이입니다. 우상은 아무 쓸모없고 사람에게 전혀 도움을 주지 못합니다. 사람은 만물의 영장입니다. 그런데 사람이 우상을 하나님으로 섬기는 것은 매우 어리석은 짓입니다. 우상으로 하나님의 땅을 더럽혔습니다. 하나님께서 물려주신 땅을 우상들로 가득 채워 놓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이유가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땅에서 우상 숭배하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성을 침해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모욕하는 행위입니다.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을 결코 모면하지 못합니다. 그들의 죄악과 허물을 갑절로 보복하겠다고 하십니다. 이 세상에서는 지은 죄에 대한 벌이 약한 경우가 많습니다. 죄인들이 법을 만들다 보니 법을 만든 자들이 자신들의 죄를 지으려고 죄에 대한 벌을 약하게 만듭니다. 솜방망이 처벌이라고 합니다. 그러니 죄가 많습니다. 인간 세상에서는 악인이 득세합니다. 현세에서는 죄를 짓는 사람이 권력을 잡고 떵떵거리면서 삽니다. 여기서 갑절로라는 말은 충분히 완전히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유다의 범죄에 상응한 대가를 충분히 치르게 하실 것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범죄는 그에 상응하는 벌을 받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범죄는 무서운 것입니다. 경건한 사람은 죄를 무서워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죄를 무서워합니다.
우리는 죄를 무서워하는 경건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사람이 우상 숭배하거나 죄를 지으면 하나님께서 벌하십니다. 우리가 우상을 버려야 합니다. 죄를 버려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상을 버립니다. 죄를 버립니다. 하나님의 길로만 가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행하겠습니다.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약속을 죽이는 강대국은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를 인권이라고 하는 악한 교회들과 모든 정당들과 단체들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사파와 공산당과 이적단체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악한 언론과 악한 국회의원과 악한 단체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과 있어서는 안 될 법을 만들지 않게 하옵소서. 있어야 할 법을 폐기하지 않게 하옵소서. 일하는 자들이 정당한 대우를 받게 하옵소서. 놀고 먹는 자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을 만드는 자가 아니라 일을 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치료제를 비싸게 파는 제약회사가 사라지게 하옵소서. 코로나 치료제를 필요로 하는 모든 자가 복용할 수 있게 하옵소서. 백신이 제때 공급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눈먼 지도자, 악한 지도자, 자기 배만 불리는 지도자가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앞을 보고 선한 것을 분별해서 앞길을 제시하고 섬기는 지도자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로 섬기는 자가 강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도자들과 이 백성들에게 선한 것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옵소서. 망해야 할 사업들은 망하게 하시고 흥해야 할 사업들은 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망할 자가 망하게 하시고 흥할 자가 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망할 나라가 망하게 하시며 흥할 나라가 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업무 방해가 없게 하시고 업무에 충실하게 하옵소서. 쓰레기 더미를 뒤지지 말고 성경에서 보물을 찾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기쁨과 응답받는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이 모여서 교제하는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동일교회가 만구는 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간절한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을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신음하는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모든 악한 것들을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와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건이 정상화되고 야권도 정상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경제가 나아지고 달러 강세가 꺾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가 필요한 곳에 비를 내려 주시옵소서. 비와 태풍 피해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지혜를 다하셔서 앞서가게 하시며 합격의 영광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차고 넘치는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